테슬라와 웨이모의 자율주행 기술은 접근 방식과 현재 상용화 수준에서 큰 차이를 보이며 어느 한쪽이 우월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웨이모는 센서 기반 라이다, 카메라 등 다양한 센서를 조합하여 주변 환경을 정밀하게 쓰리디로 인식합니다. 이는 악천후나 야간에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미리 제작된 초고정밀 지도 에이치디 맵을 기반으로 자율주행을 수행하며 특정 지역 geofencing 내에서 매우 높은 안전성과 신뢰성을 보여줍니다. 현재 가장 높은 수준의 상용화된 로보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특정 지역에서 레벨 사 특정 조건에서 운전자 개입 불필요 자율주행을 달성했습니다. 승객 없이 완전 무인으로 운행되는 차량도 있습니다. 웨이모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충분히 학습된 지역에서만 운행하는 보수적인 방식을 택했습니다. 테슬라는 오직 카메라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이용한 비전 시스템으로 자율주행을 구현합니다. 이는 인간의 시각처럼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판단하는 방식을 지향합니다. 수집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전 세계 도로에서 실시간 주행 데이터를 수집하며 이를 통해 에이아이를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개선합니다. geofencing에 의존하지 않아 적용 범위가 더 넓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를 통해 모든 차량의 자율주행 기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에스에이이 기준 레벨 이 수준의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에프에스디 베타를 제공하며 운전자의 지속적인 감독이 필요합니다. 완전 무인 로보택시 상용화는 아직 초기 단계이며 테스트 중인 차량에도 비상시 개입할 직원이 탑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웨이모는 센서 융합과 고정밀 지도를 통해 높은 안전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까지의 사고율이나 개입 횟수 면에서 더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테슬라는 카메라 기반으로 인해 악천후 등 특정 환경에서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카메라 기반으로 전 세계 모든 도로에서 자율주행을 목표로 하며 이는 웨이모의 geofencing 방식보다 훨씬 넓은 적용 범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웨이모는 다양한 센서와 고정밀 지도를 통해 완벽하게 준비된 자율주행을 추구하는 반면 테슬라는 카메라와 에이아이만으로 인간처럼 운전하는 방식을 지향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더 큰 잠재력을 가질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웨이모는 로보택시 서비스에 집중하며 제한된 지역에서 무인 운행을 확대하는 전략을, 테슬라는 기존 판매 차량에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하고 업데이트하며 점진적으로 완전 자율주행을 구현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 내부 고위 임원이 웨이모의 자율주행 기술이 자신들보다 이 년 정도 앞서 있다고 언급하는 등 현재까지는 웨이모가 완전 무인 자율주행의 안정성과 상용화 측면에서 더 앞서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방대한 데이터와 공격적인 에이아이 학습을 통해 빠른 속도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더 넓은 범위에서 자율주행을 구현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웨이모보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우월하다고 보기는 어렵고 각자의 강점과 목표가 다른 두 가지의 유효한 접근 방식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적절합니다.